올해 고창군에는 전국 최대 규모인 외국인 계절 근로자 1,800명이 들어왔는데요.
근로자들은 일손에 큰 보탬이 되지만 쓰레기 처리 등 주민 민원이 반복되면서 기숙사 건립 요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나라 기자입니다.
외국인 근로자들이 숙소로 사용하고 있는 고창군의 한 빌라촌입니다. 거리에는 아무렇게나 버려진 쓰레기가 곳곳에 쌓여 있습니다. 임대인들은 외국인 주민들이 증가하면서 쓰레기 민원도 같이 늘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인근에 사는 주민들은 외국인 근로자들을 위한 별도 숙박시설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젊은 사람들이 막 싸우니까 그 우리나라 뭐랄까 막 그 주먹 쓰는 사람들 같이 좀 무섭기는 무섭더만. 밤새 거의 그냥.
고창군은 올해 공공형 외국인 계절근로자 기숙사를 열었지만 최대 입주 정원은 48명뿐입니다. 턱없이 부족한 숙소에 고창군의회는 계절근로자 기숙사 조성 계획에 대해 집행부에 따져 물었습니다.
존경하는 고창 군민 여러분, 1200여 공직자 여러분의 노고에도
고창군 시장 사용 및 관리.
고창군은 국비 24억 원을 확보해 외국인 근로자 기숙사를 늘리겠다고 답했습니다.
글로벌 관광도시로 증가하는 외국인 계절근로자의 효율적인 인력관리와 쾌적한 주거 공간 제공을 위하여 공음면 선산마을의 농촌 체험시설을 리모델링하여 공공형 계절근로자 기숙사로 활용할 계획이며.
다만 이는 농촌 분야 계절 근로자만 해당됩니다. 계절 근로자 사업이 진행되지 않은 어업 분야는 제외됐습니다. 기숙사 조성 자금에 원전 상생자금을 활용하자는 의견이 제기됐습니다.
한수원 상생발전협력 사업비 300억 원, 온배수에 따른 환경 영향을 고려하여 피해가 예상되는 어업인들을 위한 기금이었지만 사업 방향에 다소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어업 분야 외국인 근로자 기숙사를 건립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하지만 원전 상생자금은 구시포항 위판장 건립사업 등 사용처가 이미 정해진 상황. 외국인 근로자 숙소시설 마련이 민원 해결을 위한 과제로 남았습니다. 헬로tv뉴스 이나라입니다.